넓은 바다의 마음, 더 이상 작음에 머물지 않는다. 불교 명구 365 9월 1일. 옛날 태전 스님은 인도의 영취산, 곧 기원정사와 같은 불법의 성지에 머물며 수행했습니다. 그는 무려 10년 동안 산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세상의 소식도 잊고 오직 눈앞의 수행에만 몰두했지요. 스님은 그 10년 동안 무엇을 했을까요? 꽃이 피고 지는 것을 보며 무상을 배우고 흐르는 구름을 보며 공을 관조했습니다. 눈에 보이는 모든 빛깔과 모양을 바라보다가 마침내는 그것이 텅 비어 있음을 깊이 깨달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은 문득 생각했습니다. 내가 이렇게 오랜 세월 산중에 머물러 색즉시공을 관했지만 만약 이것이 단지 한 방울 물과 같다면 그 물방울이 어찌 다시 붉은 연꽃 한 잎 속에 갇힐 수 있겠는가? 그 말은 이미 큰 깨달음에 이른 이가 결코 세속의 집착 속으로 다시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. 한 방울의 물이 이미 넓은 바다에 합쳐진 것처럼 참된 깨달음을 얻은 마음은 결코 작은 집착의 그릇 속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. 10년 동안 눈부신 수행을 쌓아도 결국 깨달음은 보이는 것이 곧 공임을 아는 순간에 열립니다. 그리고 한번 참된 깨달음을 얻으면 더 이상 번뇌의 작은 연못 속에 빠지지 않는 법입니다. 태전 스님의 게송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부질없는 집착에 스스로를 가두지 말라. 이미 마음이 바다처럼 넓은데 어찌 연꽃 한 잎에 머무르려 하는가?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성불하세요.